할렐루야. 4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고귀하시고 높으신 하나님의 뜻이 말씀으로 이 시간에 부어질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깨닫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 12장 감사 찬송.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그 노가 쉬었고 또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이름을 부르며 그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온 세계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거민들아, 소리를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이사야서에서 가장 짧은 장입니다. 심판의 예언이 아닌 장차 올 예수님의 날, 재림의 날에 대한 감사 찬송의 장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심판에는 끝이 있습니다. 인간의 불의에 대한 심판과 벌은 반드시 임하지만 징벌의 시간이 끝나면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하나님을 의뢰함으로 두려움이 없다고 담대히 외칩니다. 맞습니다. 주 여호와는 우리의 힘이시며 노래이시며 구원이십니다. 둘째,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권면합니다. 찬양은 호흡이 있는 모든 피조물에 마땅히 행할 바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일은 온 세계에 널리 알려야 할 기쁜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구원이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 여호와만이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라 선포하며 감사로 충만한 복된 하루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